오늘은 우리의 일상에서 언제나 할 수 있는 걷기 명상을 소개합니다. 초보자들은 명상을 생각할 때 흔히 앉거나 누워서 하는 명상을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걸음을 걸을 때도 숨을 쉬는 순간에도 온전하게 그 순간에 머물러 볼 수 있습니다. 걷기 명상은 우리가 평소의 걸음과는 다르게 세상을 바라보고 내 몸을 느껴보면서 지금 이 순간에 오롯이 존재하는 연습입니다. 지금부터 걷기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실내에서, 실외에서도 적용해 볼 수 있고, 실내에서 걸으시는 분들은 한 공간을 작은 걸음으로 왔다 갔다 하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걸으시면서 고개는 바로 세우고 마음의 주의를 발바닥으로 가져가 봅니다. 발이 바닥에서 떨어지고 닿는 느낌을 알아차려 봅니다. 걷고자 하는 마음의 의도를 알아차려 보고 몸의 중심이 이동되면서 왼발이 바닥에서 떨어지고 닿을 때의 느낌, 오른발의 뒤꿈치가 먼저 닿고 몸의 중심이 이동하면서 앞꿈치로 내 몸의 중심이 이동되는 것을 알아차려 봅니다. 발이 땅에 닿는 순간 걸음걸음 하나마다 오늘의 무게가 한 걸음씩 내려갑니다. 생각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있었던 일, 해야 할 일, 혹은 아무 의미 없는 생각들.
또는 눈에 보이는 것들에 대한, 들리는 것에 대한 분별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단지 알아차려 줍니다. 아, 생각이 있구나. 그리고 생각의 그 자리에서 발의 움직임으로 마음을 돌려줍니다. 걷기 명상은 생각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몸으로 마음의 닻을 내리면서 생각이 흘러가도록 두는 연습입니다. 걸음의 방향을 바꿀 때는 방향을 돌리고 있음을 알아차림하면서 걸어봅니다. 몸에 이동하는 중심도 느껴봅니다. 좋다, 싫다의 분별 없이 느껴지는 그대로 나에게 허용해 봅니다. 마음의 주의를 발바닥에 두었다면 바닥을 미는 힘, 발가락이 굽혀지는 느낌, 발목에서 느껴지는 감각, 종아리, 허벅지에서 느껴지는 옷의 스침, 엉덩이 근육의 움직임, 허리 근육의 감각, 어깨, 팔, 손가락 등에서 느껴지는 감각을 그대로 알아차리면서 걸어봅니다. 걸으면서 보이는 풍경에서는 마치 처음인 것처럼 풍경을 바라보고 들려오는 소리 또한 들려오는 그대로 허용해 봅니다. 새소리가 들리거나 바람소리, 다른 사람의 발자국 소리, 또 실내에서 걸으시는 분들은 창문 밖의 소리 혹은 시계 초침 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들려오는 소리를 그대로 들어보면서 알아차림합니다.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면 그동안 현실의 소음에 가려져 있던 내 안의 고요함을 잠시 느껴보면서 천천히 걸어봅니다. 걷는 도중 어떤 향기가 느껴진다면 그 역시도 어떠한 판단을 하지 않고 알아차림합니다. 좋은 향기가 느껴져 기쁜 마음이 느껴졌다면 그 순간을 충분히 즐기고 알아차림하되 그것에 끄달려 마음을 붙잡지 않습니다. 어떠한 것이 느껴진다면 그 자체를 알아차린 다음 좋다, 싫다의 분별 없이 그곳에 두고 부드럽게 현재의 감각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마음을 돌려올 때는 몸에서 느껴지는 감각으로 돌아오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일상의 행복은 특별한 곳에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일어나고 사라지는 변화를 알아차림하면서 우리가 현존한다면 과거의 후회나 미래를 향한 불안에서 조금씩 멀어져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우리에게 고요함은 언제나 존재했습니다. 단지 우리가 바쁜 일상을 살아내면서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 뿐입니다.